유니브, 유니브 클로버.
자연아, 사랑해.
사랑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통장을 탈탈탈탈탈탈탈탈탈 털러오네요.
민지입니다.
아, 오늘 뭐죠? 이 귀여운 것은?
아, 이건 제가 이제 집에서 새로 키우는 애완 생명이에요. 너무 귀엽죠?
아, 자취한다고 외롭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시더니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생명을 들였네요.
<laughs> 너무 안 와서. 네. 그래서 간단한 소개는 인서트를 통해서 봅시다. 우와.
이 제품은 일본에서 건너온 초카와이 미니 화분입니다. 제품을 시키시면 압축된 흙, 씨앗, 그리고 귀여운 동물들이 같이 들어오는데요. 이 동물이 화분이 되는 거고요. 카와이하게 꽂혀있는 빨대를 물컵에 꽂아주고 그냥 물이 줄면 물만 채워주셔도 이 아이는 무럭무럭 자라게 됩니다. 너무 귀엽죠?
이게 리얼 생명인 이유가 뭐죠? 왜 생명이라고 하는 거죠?
왜냐면 얘가 그냥 이렇게 보면 토끼잖아요. 여기 안에 보면 씨앗이랑 흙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이게 바로 식물입니다.
그래서 음, 식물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물을 여기다 두고 얘, 이, 이 선을 통해서 여기에 물이 전달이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 씨앗들이 물을 흡수해서 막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일종의 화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새싹 키우기 화분이 이렇게 귀엽게 딱 누구나 좋아할 게 귀엽 카와이하게 나왔다.
음. 음.
새싹을 뭐 굳이 식물을 안 키우시는 분들이 솔직히 저는 많을 거라 생각해요. 특히 대학생들 자취하시는 분들은.
음.
근데 음, 근데 이 정도는 키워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 주기 너무 귀찮잖아요. 응, 왜냐면 물을 한 번 넣어두면 얘가 계속 알아서 흡수를 하길래, 아, 하길래?
네. 그쵸?
<laughs> 하기, 하니까 뭐 따로 물을 줄 필요도 없고 그냥 한 번 물 주고 한 달 동안 그냥 놔두고.
하니까, 어. 맞아요. 그게 이게 최, 최대의 장점이죠.
응.
아무리 뭐 약간 관심이 없으신 그런 약간 애정이 없는 그런 분들이어도 이 물이 한 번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걸로 이 빨대로 쭉 빨아들인다는 얘기죠.
나는 이 물이 적어지는 걸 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그쵸. 되게 시간, 그 시간의 흐름이 느껴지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래서 이제 새싹이 이렇게 조금씩 자라면 또 그걸 보는 맛이 또 있겠죠.
그렇죠.
그쵸?
새싹이 그래서 뭐가 피어나죠?
클로버?
아, yes!
<laughs> 맞나요? 클로버?
Yes!
<laughs> 네.
클로버이 막 이렇게 피어나는데 막 이렇게 찾다가 네잎클로버 찾으면 개꿀.
네, 그, 음, 음. 여기서, 이, 이 조건에서 네잎클로버가 있다? 그건 된다는 거지, 그날.
어, 어. 그치, 그치.
그, 그 사람은 이제, 그지, 된다는 거지.
오늘의 운세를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리고 얘가 이제 피어나면 초록색이잖아요.
음.
초록색이 또 눈에 좋아요. 그래서 막 공부하다가 눈이 피로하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면 <laughs> 그렇지.
그쵸, 우리, 어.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서 네잎클로버 찾는 거야. <laughs>
그러면 또 눈 건강에도 좋고 또 공, 공기에도 좋죠.
그쵸. 또 뭐야?
요즘 미세먼지 너무 심하잖아요.
음.
이제 네잎클로버가 좀 공기 청정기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아.
왜냐면 자취생들은 돈이 없으니까.
맞아요. 공기청정기 살 돈이 어디 있습니까?
음.
하지만 요걸로 이 작고 귀여운 아이로 공기청정기 제대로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되겠죠.
네. 그쵸?
그쵸?
통장도둑. 네.
동물, 식물, 사람 다 같이 살아가는 세상이잖아요.
자연아 사랑해.
진짜, 아, 또 내가 하나, 둘, 셋, 자연아, 사랑해!
<laughs> 사랑해.
통장도둑 얼마였죠?
맞습니다.
이 제품은 구천, 구천팔백 원, 구천팔백 원으로 저희, 네, 확실합니다.
확실한가요? 네.
구천팔백 원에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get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개꿀템을 get하는 당신이
이 시대의 해결사입니다.
구독과 안녕!
좋아요. 안녕.